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제 열매 씨앗들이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 질경이 열매 씨앗입니다. 잎의 모습이고, 이 질경이는 이렇게 이제 열매 씨앗들이 익어서 달릴 때 이 씨앗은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또한 봄철에 부드러운 어린 순은 나물로 국거리로 다양한 식용 약용을 하는 질경이입니다. 이 질경이는 지금처럼 이렇게 열매가 달릴 때 이 열매 씨앗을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하는데, 한방에서는 차전자라고 해서 특히 변비나 다이어트, 간 기능이나 위암 치료, 암 치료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. 맛은 별로 없지만 약간 쓴맛이고 약성이 뛰어난 이 열매 씨앗입니다. 이 열매 씨앗은 가루 분말을 내 가지고 1일 3g 정도 2에 나누어 물에 타서 복용합니다. 또한 이 질경이는 봄철에 부드러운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국거리로 다양한 식용 약용하고, 이 전초는 약재로 사용하는 이 질경이입니다. 위암 치료, 암 치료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각종 염증을 치료하고 기관지염이나 위염, 설사, 이질, 피부질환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 질경이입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